한글 음파이름학 7대 이론과 16대 다양성 원리에 의해 과학적이고 논리적으로 분석한 좋은 날은 구독자 여러분께 행운을 주는 좋은 날이며 길일입니다. 중요한 일을 좋은 날에 행하시면 성공과 행복의 확률이 통계학적으로 약 80%의 신뢰도와 타당도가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
한글 음파 이름학이나 좋은 날에 대해 더 알고 싶으신가요? 검색창에 한글 음파 이름학회를 검색해보세요. 다양한 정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.